자, 이번에는 왕의 수호창을 들고요. 반응로 대충 맞춰놓고 이제 에너지 활성체만 먹인 블레어 세팅 이고요. 이제 돌아볼 거예요. 일단은 수호창 먼저 깔아야 돼서 이제 한쪽을 이제 수호창으로 틀어 막는다는 느낌으로 세 개 딱 이렇게 다 깔아줘야 되고요. 됐고, 궁 한번 저기다 던지고 이제 여기만 막으면 되겠죠? 여기에다가 막 엄청 깔고 이제 왕수창 미, 믿으면서 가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만 화력 집중해주면 거의 다 끝날 겁니다. 이렇게 끝나게 되고요. 몇 초냐? 이십칠 초 걸리고 끝났죠. 왕의 수호창을 활용해서 보이드 파편을 빨리 모아봅시다.